아, 조망이 정말 좋아요. <laughs> 저는 집에 왔을 때 일단 이 느낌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여기 보시는 분들은 일단 숲세권을 끼고 있는 이 조망부터, 그리고 산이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 전철역이 가까이 있는 게 이 안산의 특수성이거든요. 수인분당선 사리역까지 걸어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가는데 숲세권에 학세권, 그리고 컨디션 좋은 집인데 다 갖춘 이 집이 급매물로 나왔다는 사실입니다. 왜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러 왔을까요? 저희 가까운 지인이 이 매물을 입주를 하시려고 준비했던 매물인데 본인 집이 팔리지가 않아서 이 집을 아쉽게도 급매물로 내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금액대를 그래서 정확하게 공개할 수 있는 게 저는 너무 기분이 좋고요. 금액대는 내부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 내부 영상으로 출발합니다. 아, 정말 자신 있는 매물이라서 오늘 경기도 안산까지 출장을 왔습니다. 이거 하나 때문에 왔는데 일단 가격부터 들으세요. 이억 삼천오백 가격인데 이억 삼천오백에 신축 엘리베이터 있고 주차 백 퍼센트 나오고 야외 테라스, 산조망, 그리고 학세권, 그리고 전철역 삼 분 거리, 이 모든 걸 종합해 보셨을 때 가격이 괜찮은지 내부도 보시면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거실 공간 너무 잘 나오고 거실에서 이어지는 테라스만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이쪽에서 바라보셨을 때 산조망도 잠깐 보이셨죠? 테라스가 완전 넓은 폭은 아닌데 가로로 길쭉합니다. 그래서 이쪽의 공간까지도 잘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테라스를 더 효율적으로 쓰실 수가 있게 빗물받이라고 하죠. 다 설치를 해놨으니까 보이기 싫은 짐들 이쪽으로 보관하셔도 되고요. 여기는 뭐 가족들과 넓게 사용하는 이런 정도 공간은 아닙니다. 오십구 제곱, 여기 전용 면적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닌데 공간이 넓어 보일 수 있는 이유는 주방 거실을 이렇게 분리해 놨기 때문이에요. 저는 이게 정말 아쉬웠는데 식탁 등을 놨던 걸 보면 식탁 자리를 여기다 이런 의도가 보이는 것 같은데 여기는 메인 욕실인데 다니는 동선 정말 답답할 것 같거든요. 이쪽을 식탁 자리로 두지 마시고 제가 봤을 때는 조명을 이쪽으로 옮겨 놓고 식탁을 이쪽으로 설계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야 다니는 동선도 편리하고 주방을 아늑하게 쓰시기가 좋겠죠. 양문형 한 대 정도 들어가고요. 빌라에서는 흔치 않은데 채광 환기창 있는 게 참 마음에 드네요. 이 분리구조만의 장점이 있는 거는 살림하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고요. 자, 이쪽 보시면 메인 욕실 한번 먼저 볼 텐데 욕실 폭이 잘 나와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괜찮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인테리어도 신축급에 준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옆에 이어져 있는 첫 번째 방 소개해 드리는데 집에서 가장 안쪽으로 들어와 있고요. 여기는 베란다가 연결돼 있기 때문에 수전 설치되어 있고 넉넉하게 수납이나 세탁실 쓰시면 되고 뭐 드레스룸 정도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주방 지나서 반대쪽 면에 있는 여기는 침실만으로 오롯하게 쓰실 수 있는 공간인데 정사각형 구조입니다. 그래서 침실로 기본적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채광 환기창도 잘 나 있습니다. 자, 이런 구조에서 우리가 금액대 여기서 한번 중간 점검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인테리어는 들어오시면 손보실 게 없이 그냥 기본적으로 사시면 되는데 여기는 저희 아는 지인이 급하게 내놓은 물건입니다. 급하게 본인들이 거주하려고 인테리어까지 다 맞춰 놓으셨다가 입주를 못하는 사정이 생겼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시겠지만 대출 규제가 돼서 지금 보유하고 있는 집이 안 팔려서 이쪽으로 넘어오지 못하게 된 상황이라서 급매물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수가 있게 됐습니다. 자, 자연스럽게 이제 안방으로 왔는데 각 방에서 눈치채셨을까요? 블라인드가 다 설치가 돼 있는데 이거는 그냥 그대로 두고 갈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안방은 공간이 가장 넓습니다. 침대 하나 정도 배치하시고 이쪽으로 붙박이장을 열 자 가까이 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안 그러셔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 여기는 부부욕실인데도 샤워할 수 있는 폭이 잘 나오는 부부욕실, 그리고 채광 환기창이 널찍하게 나 있는 곳입니다. 붙박이장은 아, 온 많은 분들은 놓으셔야 되겠지만 저는 이거 공간으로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기역자 공간으로 시스템장 설치해 놨으니까 이대로 사용하시고요. 자주 입는 옷 정도 보관하시면 되겠고, 아니면 안쪽으로 아예 붙박이장 매립하셔도 방법일 것 같아요. 공간을 다 소개해드렸는데 여기는 안산시입니다. 안산시까지도 멀리 와서 촬영을 했었던 이유가 제 가까운 지인이어서가 아니고 금액대가 정말 착해서 저는 객관적으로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집이었습니다. 이억 삼천오백만 원이라면 여기가 주변에 준신축 빌라 가격에도 미치지 못하는데요. 엘리베이터가 없는 빌라들도 이 정도 금액대에 형성된 거는 안산을 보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 주차 백 퍼센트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있는 이천십구 년도에 준공이 된 비교적 준신축급의 매물이니까 이렇게 좋은 조망 가지고 있는 학세권, 역세권 매물 찾으시는 분들 이 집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 이런 매물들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꾸준히 추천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